자, 지금은 부사수가 하도 공부를 안 해갖고 돼지랑 소랑 등급이 어떻게 나는지도 몰라갖고 제가 지금 이렇게 제가 공부하던 거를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시키고 있는데, 자, 봐봐라 빨리. 자, 자, 소고기 비엠에스 뭐라고 따라 읽어봐라.
Best Marbling Score.
<laughs> 하나도 Beef Marbling Score. 어, Beef Marbling Score 봐봐라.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이거.
원래 이렇게까지 등급이 세세하게 나뉘지 않았는데 봐봐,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원뿔, 투뿔 이렇게 있지.
예.
자, 투뿔 중에서도 칠, 팔, 구 이렇게 또 나뉘게 됐다고. 이게 이천십칠 년에 몇, 몇 년도인지 모르겠는데 그때부터 이제 새로 시작되게 이렇게 나뉘는 거야. 어? 자, 그냥 배체작은 단면적이라 갖고 이제 등심 단면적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육색, 어? 고기 색깔도 보고 지방색, 조직감, 성숙도 요렇게까지 판정을 이렇게 진짜 힘들게 소를 캐갖고 이렇게 어? 등급이 나오는 거라고. 자, 그 다음 돼지, 응? 자, 근내지방도에 의한 등급 기준. 자, 보면은 등지방 두께 있지? 등지방 두께 있고. 자, 일 등급, 원뿔이지. 원뿔 일 등급, 이 등급, 그 다음에 등외 이렇게 해가지고 나뉘는데, 등지방 두께가 인터넷 치면은 보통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이제 비비씨에서 선정한 우리나라 돼지, 이 지방, 어떤 슈퍼푸드다, 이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 지방도 정말 좋은 거거든.
돼지기름.
근데 뭐 몸에 안 좋거나 안 받는 사람은 못 먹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기본적인 것도 공부를 안 하고 이렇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네, 무조건 기름 많다고 안 좋은 게 아니고, 요렇게 보시면 돼지도 요렇게 등급이 있습니다. 원풀 일 등급, 이 등급 요런 식으로 있고,
저희는 원풀만 쓰지 않나요?
우리는 원풀 암돼지만 쓰지.
아주 최상급 프리미엄.
그렇지. 근데 왜 암돼지 쓰는 줄 아나? <laughs>
뭐죠?
이제 수컷 돼지는 웅치라고 해가지고 그 수컷 돼지의 고환에서 나오는 뭐 그런 악취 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뭐 구십오 퍼센트 정도 빼고는 거의 안 나. 근데 혹시나 싶어서 그런 이제 남자 돼지 냄새가 나서 그래서 이제 암돼지를 이제 선호해.
음.